자, 그럼 저희는 이제 무차곡선을 이미 배우셨고요. 예산선을 지금 다 배우셨기 때문에 두 개를 결합해서 소비자 균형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소비자 균형인 소비자 효용극대화를 그림에서 한번 확인해 볼 거고, 자, 우항 예산선 있을 때, 자, 내부점에서도 구입이 가능할 때 무차곡선을 일단 이렇게 그릴 수 있잖아요. A점에 소비를 한다면. 그럼 이 경우는 효용극대화가 일단 아닌 게 더 무차곡선 원점 멀어질 수 있으니까. 근데 요 바깥쪽에 있는 C점 같은 경우는 구입이 불가능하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가장 원점 멀어지려면 접하는 수밖에 없어요. I1. 그래서 이 점을 저희가 효용의 극대화가 달성되는 균형점이라고 하는 거고, 이때 효용극대화 조건을 물어보면 지금 예산선하고 무차곡선이 둘 다 이렇게 접하기 때문에 접선의 기울기로 이야기하게 돼요. 그래서 효용극대화 조건은 무차곡선 기울기인 MRSXY 한계 대체율을 하고, 그리고 예산선 기울기인 PY분의 PX가 같을 때 이때를 효용 극대화가 달성된다고 하는 거고요. 근데 한계 대체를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을 때요, MUY분의 MUX라고도 했었죠. 그래서 PY분의 PX라고 식을 다시 쓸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바꿔버리면 PX분의 MUX는 PY분의 MUY가 되면서 요 식은 우리 예전에 이미 배웠고, 한계 효용 이론 배울 때 이걸 한계효용 균등의 법칙이라고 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무차곡선에서의 효용극대화 조건하고 한계 효용 이론에서의 효용극대화 조건이 동일한 걸로 나온다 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만약에 균형점이, 그러니까 지금 소비점이 E점이 아니라 B점인 경우나 C점이 있는 경우를 보게 되면 이때 효용극대화 되는 X재, Y재 구입량이 아니란 말이에요. 일단 그림상에서 명확하게 2로 가셔야 되니까, 아니 B점이 있다면 2로 가기 위해서는 X의 구입을 늘려야 되고 Y제 구입을 줄여야 되는 거고요. C점이 있는 경우는 X의 구입을 줄이고 Y제 구입을 이렇게 늘려야 된단 말이죠. 자, 그럼 이때 식으로 한번 보세요. B점 같은 경우를 보게 되면 무차곡선 기울기 요게 예산선의 기울기보다 더 커요.
그러니까 요 식에서 이쪽이 더 크다는 거죠. 이쪽이. 그럼 여기 이쪽이 크고 이쪽이 더 크면 다시 아까 식에서 px분의 mux가 py분의 muy보다 크기 때문에 x재 1원당 한계효용이 y재 1원당 한계효용보다 더 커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x의 구입을 늘리고 y제 구입을 줄여야 된다 라고 대답을 하셔야 되겠죠.